이리 와. 어이, 어이구, 잘 내려왔네. 아이고, 잘 내려왔네. 어, 신발 신어. 신발, 신발 어딨어? 하이리 신발 빨리 갖고 와. 갈라다 말고 또. 예. 아유, 이거. 음. 리리가, 이파리가 이쁘네요. 그래, 네 신발 신어야지. 그거 슬리퍼 잘못하면 넘어진다. 하이리 신발 어딨어? 갖고 와. 하이리 신발 찾아줘. 하이라, 하이리 신발.
Believe I was joking.
하람아, 하이리 신발 찾아줘. 아이고, 힘들다. 신발 어디 있나 찾아보자. 여기 신발 어디 있어? 하이리 신발은 손에 들었나 봐. 응. 어, 너가 들어가야지. 자, 앉아. 여기 신발 신게. 어휴, thank you very much. 어이구, 잘 가, 잘 갖고 왔네. 어. <laughs>
I'm going to write this.
그러니까 지금 조금만 기다리면 되지. 그걸 또 옮기는.
I can't wait.
그걸 시, 그걸, 그거랑 갖고 간다고?
응.
아이고, 힘들게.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힘들어. 신발 신기기도 힘들어요, 얘가 지금. 응, 또. 응. 아이, 그건 또 너는 또 그것이. 아이고, 미안해. 여기 얘, 얘 내보내고. 자, 가자. 가자. 오빠는 저거 들고 온다. 신, 신어.
아, 사람,
힘들어? 하람이 무거워? 할아버지, 하람이 저 무겁대. 하이리 데리고 가. 할아버지 손잡아.
사람이 신나면.
하람이 신발 없어? 어, 어, 형아도 슬리퍼 신었던데. 근데 그 슬리퍼 너무 커.
신고 와, 신발.
네 신발 찾아, 빨리.
빨리 신고 와.
아, 여기 문 열어놓고 여기서 놀아라, 야.
아니야,
공원이 더 좋아? 알았어.
응, 응.
응. 이건 왜 들고 와서 또 할머니한테 주는 거야. 아이씨.
그 도끼야. 노란색. 노란색 진짜 아파.
얘, 얘.
줘봐.
도끼? 아, 얘, 얘 좀 봐라, 지가.
좋아. 노란색 줘봐.
무슨, 아이, 무슨 도끼야. 십자가 모양인데. 아이, 알았어.
십자가 모양 도끼야.
아이, 오, 탈 거야. 이거 가지고 놀 거야.
자, 여기 꺼줘라.
할머니, 할머니, can can we try take a take a
어. Tray? Walk or you walk 해, now.
yeah walk.
지금. Now.
같이 저기 밑으로 가.
아, 이 밑에 walk 하자고? 저기 공원 안 가고?
응, 응, 응.
공원 안 가고? 꺼. Bye 해, 그럼.
Bye.
응.
Bye.
응.
할머니 이 놀이터랑 안 가봤어?
응. 놀이터. 놀이터에서도 찍을 수 있어.
또 히, 또 히래.
다시, 아니, 다시, 다시. 다시 꺼, 꺼.
Bye.
네가 꺼. 그걸로는 안.